부처님, 오늘도 수많은 생각 속에 하루를 보냈습니다. 말로, 마음으로, 생각으로 지은 업이 있다면 이 시간 모두 내려놓고자 합니다. 누군가에게 상처 주었다면 그에게 미안한 마음을 보냅니다. 누군가에게 받은 상처는 이제 부처님께 맡깁니다. 서로의 인연이 고요히 흘러가게 하소서. 오늘의 불안과 후회, 미움과 집착을 이 밤의 고요 속에 씻어냅니다. 새벽이 오면 다시 새 마음으로 살아가게 하소서. 부처님, 제 마음에 남은 어둠이 있다면 그 빛으로 비춰주시고 내일은 조금 더 선한 사람이 되게 하소서. 업장은 남을 탓할 때 쌓이고 자신을 돌아볼 때 녹아내린다 하셨습니다. 이제는 제 마음을 비우겠습니다. 이 말씀이 마음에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공양의 마음을 나눠주세요. 그 마음이 복으로 다시 돌아가길 바랍니다.